오늘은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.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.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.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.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. 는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. 저는 이 본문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자 합니다. 생각해보면 우리가 숨쉬고 서고 앉고 걷고 먹고 마시고 또한 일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큰 은혜입니다. 돈이 없어도 은혜요. 환난 속에 있어도 은혜요. 많이 아프지 않고 조금 아픈 것도 은혜요. 오늘 쓸 것만 있고 내일 쓸 것을 기도로 구해야 하는 것도 은혜입니다. 하나님 안에 사는 사람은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. 본문은 첫째로 두려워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. 두려워해야 할 환경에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둘째로 놀라지 말라고 하십니다. 놀라야 할 상황에서 믿음에 굳게 서서 놀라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 셋째로 굳세게 하는 은혜입니다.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서도 굳세게 살게 하시니 하나님의 큰 은혜입니다. 넷째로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시는 은혜입니다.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않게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셔서 시험과 악에 빠지지 않도록 붙들어 주심의 은혜가 큰 축복의 은혜입니다. 여러분께서 제게 무엇 때문에 행복하냐고 물으신다면 하나님의 큰 은혜 때문에 행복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며 은혜 충만한 자녀 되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